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5월 29일 목요일이고요. 전 매일 운동 365일 챌린지 오늘은 52일차입니다. 여러분, 제가 마이크랑 이런 거를 회사에다 두고 지금 어떤 모임에 갔다 오느라고 장비가 없네요. 잘 안 들리시죠? 정말 죄송해요. 오늘은 제가 멘트를 준비를 못했고요. 오늘 스쿼트 100개 하고 그 다음에 푸시업 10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푸시업 10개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여러분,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